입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안전 유의하시고요. 빗썸 코인원 이벤트 등 간단 이벤트 5개 한번 공유 드릴게요. 빗썸 칼데라 에어드랍 이벤트이고요. 이벤트 기간 오늘 아니고 7월 18일 내일부터입니다. 7월 20일까지 3일간 진행하는 이벤트이고 현재 거래 시작은 내일 자정 00시 30분 이후부터 거래 시작이니까 참고해서 3일간 거래하면 됩니다. 3일 연속으로 거래를 하신 분들 대상으로 75만 개의 코인을 n분의 1로 지급해 주는데 10,000명 참여하면 대략 한 4,800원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경우에는 그래도 3일 연속 거래 약간 난이도가 있어서 대략 한 6,000원, 7,000원 정도 리워드 예상되기 때문에 꼭 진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며 이벤트 지급은 8월 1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코인원 목요 페스타 매주 진행하는 이벤트인데 거래 금액에 비해서 리워드 매우 작죠. 그래서 이거는 해보실 분들만, 아쉬운 분들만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월 17일부터 7월 20일까지 한 번만 거래하면 되는데 거래 금액은 5만원 이상 거래하기입니다. 물론 한 번만 거래해서 25,000원 매수 매도해도 되지만 뭐 10,000원씩 하든 이렇게 아무튼 누적으로 5만원만 채우시면 됩니다. 여러 번 하시든 한 번에 하시든 이거는 금액만 채우시면 되고 리워드 지급 7월 30일 이렇게 있어요. 25,500원 정도 매수 매도하면 무난하게 참여 가능하실 것 같고요. 공영 쇼핑 추첨 이벤트입니다. 열광 미션 글자 찾기 이벤트 총 10,000명에게 추첨 리워드 증정하는데 여기 보면은 스탬프 총 7개 찍으면은 응모가 가능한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각각 미션을 보면 월광 퀴즈쇼 완료, 출첵 1번, 라방 구독 알림 허용, 기획전 구경, 그 다음에 FC 수신 허용, 1회 이상 앱 구매하기, 구매까지는 조금 그렇죠. 그 다음에 로고송 홍보 영상 시청 이렇게 있는데 리워드가 보시면은 저 스탬프 7개를 다 찍을 필요는 없고요. 2개부터 3개 찍으면 월드콘 5,000명 응모가 가능하고 4개부터 5개 찍으시면 5,000원 적립금 4,000명, 6개 찍으시면 카페라떼, 스벅 카페라떼 2잔 교환권 990명, 대략 1,000명이죠. 여기까지가 응모해 보기 괜찮을 것 같고 혹시 큰 금액까지 하실 분들은 결제까지 한 번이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선택적으로 진행해 주시길 바라고 공영 쇼핑 추첨 이벤트이기 때문에 신규 가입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기존에 가입해 계신 기존 고객분들 응모 한번 해보세요. KB국민카드 골드카드 이벤트 7월 21일부터 8월 31일까지 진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현재 아니죠. 7월 21일부터니까 참고해서 진행 부탁드리고 KB국민 개인 신용체크카드 고객 대상입니다. 이렇게 되고 이벤트 행사 기간 동안에 약 한 달하고 열흘 정도죠. 10만원 이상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용 금액도 포함이라고 돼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 10만원 이상 이용하면은 추첨이 되고 10만원씩 더 쓸 때마다 추첨 기회가 추가적으로 제공한다. 추첨 기회는 인당 최대 5, 5회 이거기 때문에 뭐 50만원 정도 하면 최대 5회일 것 같아요. 그래서 골드카드 플레이트 1000만원 상당 이거 한 명이 있고요. 가장 저렴한 게 1만원권 1000명, 이렇게 해서 총 1111명인데 리워드 금액 꽤 세죠. 그렇기 때문에 KB 카드 소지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이벤트도 한번 참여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하나머니 500원 간단하게 받아보시는 이벤트, 꿀알림 켜면 500원, 7월 3일부터 7월 31일까지 진행을 하는 이벤트이고요. 간단하게 하나머니 서비스 관련 수집 이용 미동의자가 그 혜택 알림 켜시면은 바로 500원 즉시 지급이고 선착순 6만 명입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 링크 통해 가지고 하나머니 앱 실행하고 꿀머니샵 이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알림 받고 500원 이거 보이세요? 이거 보이면 눌러서 알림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저 이미지가 만약에 안 보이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알림 설정이 되어 있는 분들이세요. 그러면 알림 해지를 하고 알림 해지를 하면 저 배너가 다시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해지는 꿀머니샵의 우측 상단 전체 눌러주시고 좌측에 톱니바퀴 설정 들어가 주세요. 그런 다음에 알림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혜택 이벤트 설정되어 있는데 이거 off 꺼 두신 다음에 본 화면 여기로 꿀머니샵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알림 보이십니다. 이미 알림 설정 하신 분들께서는 그렇게 해지하고 난 다음에 재설정해서 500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간단 이벤트 한번 참고해서 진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